안녕하세요, 패션유튜버 진진입니다. 오늘은 미니멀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mngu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엠엔지유에서 이천이십 년 Fall Winter 시즌 신상들을 리뷰를 해볼 거고요. 제 구독자분들이나 미니멀을 좋아해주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할 만큼 굉장히 평판이 좋은 브랜드예요. 오늘 엠엔지유와 협업, 협찬 및 제작 지원을 받아서 만드는 영상을 알려드리고요. mngu 쇼룸에 직접 가서 다 입어보고 착용도 해보고 되게 열심히 준비한 리뷰 영상입니다. 되게 열심히 준비했고 재밌게 찍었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쓰리 버튼 셋업입니다. 엠엔지유에서는 굉장히 시그니처적으로 나오고 있는 아이템이죠. 예전부터 해가지고 계속 나오고 있는 셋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특히 이제 크롭 핏의 슬랙스와 쓰리 버튼 블레이저 이렇게 두 개를 연출을 하게 되면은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셋업 같은 느낌으로 엠엔지유에서 되게 전통 있는 셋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쯤은 다 구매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는 되게 스탠다드 핏으로 나와가지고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two 버튼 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정말 기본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들 사는데 되게 좋은 퀄리티에 비해서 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놓고 있거든요. 정가로 십구만 구천 원인데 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십칠만 구천백 원에 블레이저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은 저는 되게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까지도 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막 저렴하다고 별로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미 검증된 브랜드이거든요. 착용샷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 일단은 스탠다드 핏으로 나왔고, 근데 이제 스탠다드라고 해서 너무 저스트한 느낌도 아니고요. 조금 여유 있는 느낌은 있습니다. 저스트 하면서도 조금 약간 여유가 있는 핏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크롭 슬랙스랑 연출을 하는 게 엠엔지유에서 되게 시그니처적인 느낌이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이트 핏도 있고 슬림 핏도 있습니다. 아무튼 색깔은 블랙, 그레이. 일단 블랙은 제가 생각했을 땐 이미 산 분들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레이가 색감적으로 되게 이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연한 그레이라서 공홈에서 봤을 때 어, 실물을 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어, 직접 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그레이로 나와서, 근데 이제 좀 부담스러운 색감이라서 사실 블랙을 입문자들한테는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두 개 원단은 울 칠십에 나일론 삼십이 혼용이 되어 있고요. 되게 부드러운 터치감이고 한겨울에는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되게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체스터필드 코트나 더블 코트 안에 레이어드해서 하면 한겨울에도 되게 멋스럽게 코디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부자재 같은 경우는 mngu 로고가 들어가 있는 솥불 단추를 썼고요. 좀 특징적인 거는 저번 시즌이랑은 다르게 엑스라지 사이즈가 좀 추가가 돼서 사이즈가 좀 다양하게 나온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오늘은 전체적인 아우터 사이즈 다 라지 사이즈로 갔고요. 스펙이나 자세한 사이즈는 제가 다 아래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two 버튼 블레이저예요. 쓰리 버튼이랑 더불어서 two 버튼 블레이저도 이번에 발매를 했는데, 사실 브라운 셋업을 요즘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특히 이제 브라운 슬랙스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저는 이쪽도 되게 추천드릴 만큼 핏이 일단 되게 괜찮았습니다. 지금 착용한 게 스트레이트 핏 브라운 슬랙스인데요. 스트레이트 핏이랑 이 two 버튼 블레이저랑 되게 스탠다드하게 멋있게 떨어지는 게 느낌이 되게 좋았습니다.
네, 색감을 말씀드리자면은 되게 어두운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이 브라운은 똑같이 울 칠십, 폴리 삼십, 그리고 가을 원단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체크 two 버튼 블레이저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사실 체크 블레이저라고 하면은 이미 엠엔지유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블레이저입니다. 약간 옐로우기가 조금 섞여있는 houndstooth 체크 블레이저인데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주기에도 괜찮고 은근히 좀 튀는 색이면서도 잘 코디가 되는 그런 오묘한 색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좀 어두운 체크를 갖고 있는 분들한테도 어, 이거 하나쯤 갖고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체크 two 버튼 블레이저는 앞서 소개해드린 가을 원단이랑은 다르게 약간 겨울 원단으로 되게 두껍게 나왔어요. 그래서 원단감이 좀 다르고 가격도 좀 다릅니다. 일단 two 버튼 블레이저는 가격 정가가 십구만 구천 원, 그리고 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칠만 구천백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체크는 조금 더 비싸게 이십일만 구천 원 정가에 십구만 칠천백 원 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지금도 잘 입고 있는 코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체스터필드 코트입니다. 어, 제가 체스터필드 코트는 작년부터 해서 되게 잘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보온성도 괜찮고 터치감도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고 핏도 이쁩니다. 가격적인 것도 좀 무난무난하게 빠져서 저는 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갖고 있는 작년 거는 오버핏 체스터필드 코트였는데 어, 이번에는 좀 스탠다드하게 나왔어요. 또 이것도. 그래서 좀 체스터필드 맛을 조금 더 잘 느낄 수 있는 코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좋았던 게 기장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되게 짧은 코트보다는 전 이런 게 훨씬 좋더라고요. 보온성도 그렇고 되게 뭔가 엠엔지유스러운 멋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코트인 것 같아요. 카라나 라펠 쪽은 되게 스탠다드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이제 로고 솥불 단추가 특징입니다. 색깔이 블랙, 체크, 그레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그레이는 품절이 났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블랙인데 이제 더블 코트나 오버핏 코트만 갖고 있는 분들한테는 체스터필드 코트는 무조건 하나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코디하는 방법은 저는 개인적으로 슬림한 슬랙스나 슬림한 진을 매치할 것 같아요. 지금 착용샷에서 착용하고 있는 슬랙스가 지금 쓰리 버튼 블레이저랑도 호환이 되는 slim tapered 슬랙스이거든요. 되게 핏이 슬림하게 그리고 또 여유있게 좀 떨어져요. 핏적으로 되게 괜찮았고 체스터필드 코트랑 저는 개인적으로 제 무드랑 되게 잘 맞는 세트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 더비랑 활용을 했는데 부츠랑도 입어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기장감이 완전 크롭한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있어서 그 부분도 되게 장점인 것 같고요. 특이하게 이제 mngu 코트는 이제 엠엔지유에서 원단을 직조 생산을 합니다. 그런 부분이 되게 전문적인 느낌이 나고요. 전문 코트 tailored 방식을 써가지고 클래식에 가까운, 그러면서도 트렌디한 멋을 느낄 수 있는 부드러운 그런 실루엣을 연출시키면서 빳빳한 핏이 잡혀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좋았습니다. 체크는 또 이제 원단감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좀 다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블랙이나 그레이가 잘 입어질 것 같긴 한데 체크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블랙 그레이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 정가에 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이십사만 이천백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체크는 이십칠만 구천 원인데 십 퍼센트 세일에서 이십오만 천백 원. 제가 일 년 동안 입은 데이터로 말씀을 드린다면 되게 괜찮습니다, 이 코트는. 그 다음에는 이제 엠엔지유에서 더블 브레스티드 코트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거는 블랙하고 체크 이렇게 있습니다. 핏이 되게 괜찮은 더블 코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오버한 그런 뭔가 스트리트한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코트는 아니고요.
좀 스탠다드한 멋이 느껴지는 코트입니다. 스탠다드하면서 약간 여유 있는 그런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고, 이것도 기장감이 좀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좀 특징적인 게 되게 라펠이 크게 되어 있어서 좀 더 클래식하고 중후한 멋을 줄 수 있는 더블 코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블랙하고 체크 패턴이 있는데 블랙은 굉장히 무난한 느낌을 준다면은 체크가 진짜 개인적으로 되게 이뻤어요. 진짜 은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 지금 엠엔지유에서는 카테고리마다 체크가 있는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공홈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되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쇼룸에 가서 직접 실물로 보거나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더블 코트는 아까 소개해드렸듯이 위에 스탠다드한 셋업이랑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을 때도 되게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 어, 저는 그렇게 되게 많이 입고 있어요. 아무튼 블랙은 이십팔만 구천 원에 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십육만 백 원이고요. 체크는 이십구만 구천 원인데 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십육만 구천백 원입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코트는 오버사이즈드 발마칸 코트인데, 발마칸 코트가 여러 이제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엠엔지유에서도 나왔는데 저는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습니다. 발마칸 코트가 발마칸 코트겠거니 했는데 생각보다 입으니까 핏적으로 오버사이즈라는 말답게 되게 오버사이즈이긴 한데 너무 오버하진 않고 좀 착 감기는 느낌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체스터필드 코트 다음으로 저는 되게 추천드리는 게 지금 오버사이즈 발마칸 코트입니다. 버튼도 히든이라서 더 미니멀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거 여기서도 좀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체크 패턴이 항상 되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블랙은 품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체크를 여러분이 보시면 좋은데 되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영상으로 보시면 되게 잘 와닿을 겁니다. 이것도 혼용률이 울 구십에 나일론 십이고요. 전체적으로 코트가 다 부드러운 원단감이에요. 중량감이 살짝 있고 핏도 좀 잡히고 터치감은 부드럽고 뭐 그런 게 장점입니다. 블랙은 이십팔만 구천 원이고 지금은 품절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 체크는 이십칠만 구천 원인데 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십오만 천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숏패딩인데 oversized 숏패딩 진짜 잘 입고 있습니다. mngu 숏패딩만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오버사이즈 숏패딩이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신상 숏패딩 하나 나왔거든요. 두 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이제 엠엔지유의 이 숏패딩, 오버사이즈 숏패딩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숏한 기장에서 줄 수 있는 그 숏패딩적인 매력을 제일 잘 표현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좀 디테일적으로 들어간다면은 이 볼록볼록한 패딩 섹션이 있잖아요. 지금 이 섹션이 제 생각에는 아주 적당했습니다. 엠엔지유가. 전체적으로 오버핏인 게 특징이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그런 오버핏 숏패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앞서 소개해드린 그 셋업들 있잖아요. 이 셋업이 인기가 많은 게 그 엠엔지유에서 구매를 하는 이제 아우터들이랑 타사 브랜드 아우터들이랑도 호환이 되게 잘 됩니다. 뭐 오버핏도 아니고 이번에 스탠다드로 나와가지고 안에 스탠다드 블랙 셋업이나 그레이 셋업을 입은 다음에 숏패딩을 매치를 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mngu 패딩이 되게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제일 많이 보는 게 일단 첫째 핏이고요. 원단, 그 다음에 부자재라고 생각을 하는데 원단 핏은 사실 다 비슷하다고 보고 부자재로 따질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퍼 부자재를 보게 되면은 mngu 로고 각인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메탈이 주는 그런 시크한 느낌이 있는 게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mngu 소매 로고, 소매에서 주는 이 mngu 로고, 이게 되게 감성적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버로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사실 뭐 아이폰이나 애플 같은 거 사면은 그 애플 로고 때문에 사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처럼 엠엔지유도 로고 감성이 한몫한다고 봅니다. 패딩에서 되게 중요한 게 이제 좀 실속을 챙겨야 되잖아요. 실용적인 부분에서 보자면은 얼마나 빵빵하냐, 복원력이 얼마나 좋냐 이렇게 봐야 되는데, 복원력은 제가 많이 입고 다녔잖아요. 무난했어요. 막 엄청 빵빵한 느낌도 아니고 눌렀을 때 아예 복원 막 잘 안 되는 그런 느낌도 아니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따뜻한 패딩이었습니다. 덕다운이고요. 솜털 팔십에 깃털이 이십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무난한 숏패딩 비율입니다. 보온성이 제일 중요하죠. 사실 막 이런 스펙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보온이 잘 되냐가 중요한데, 저는 일 년을 입어봤으니까 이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되게 더워요. 되게 따뜻하고, 그렇다고 막 이제 노스페이스나 이제 진짜 막 아웃도어 브랜드만큼 후끈후끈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냥 무난하게 따뜻하고 덥습니다. 블랙, 브라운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이십육만 구천 원 정가에 지금 pre-order 세일 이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이십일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pre-order 하니까 한 이 주 후에 받는 게 단점이긴 한데 되게 강추드립니다. 제가 숏패딩 컨텐츠도 할 건데 그때도 언급을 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새로 나온 게 이제 로고 뉴 다운 재킷이라 해서 핏이 조금 더 스탠다드한 느낌입니다. 오버사이즈는 아니고 스탠다드하고 저스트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숏패딩도 요즘 되게 트렌디하거든요. 핏적으로 메리트가 좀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일반적인 핏이고요. 소매랑 밑단을 잡아주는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위에랑 좀 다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탠다드하게 입어질 것 같고 운동복에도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똑같이 왼쪽 소매에 실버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two-way 지퍼 똑같이 들어가 있고 어, 소매 부분에 스냅 디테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멋스럽긴 한데 손목에 좀 차가움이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겨울에는 좀 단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이것도 덕다운 솜 팔십에 깃털 이십이고요. 이것도 pre-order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서 정가 이십칠만 구천 원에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십이만 삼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블루종입니다. 이번엔 블루종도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이제 미니멀 자켓, 미니멀 블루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떠오르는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코스 같은. 거기에다가 약간 겨울 원단감이 느껴지고 코트에 쓸만한 디테일을 조금 추가를 했다? 이건 좀 디자인적으로 좀 이쁘고요. 그리고 또 첫 번째 일단 장점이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이뻐요. 저는 사실 미니멀 자켓, 미니멀 블루종에서 총장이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적당하게 크롭합니다. 그리고 소매 기장도 되게 적당하고요. 가서 봤을 때는 되게 slim fit? just한 핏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고 되게 semi over로 잘 나왔고요. 낙낙한 느낌인데 숏한 기장, 탄탄한 원단감, 부드러운 원단감, 이런 것들이 딱 삼박자가 잘 떨어지는 그런 블루종이었습니다. 원단은 울 구십에 나일론 십, 중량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겨울 블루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디테일을 보면 일단 지퍼를 two-way 지퍼로 썼고요. 버튼 탭으로 cuffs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원단이 좀 톡톡하니까 그 부분도 되게 장점인 것 같고, 개인적으로 매치할 때 저는 슬랙스랑 매치해도 되지만 이제 데님 같은 거랑 매치를 할 때도 되게 호환이 잘 될 것 같은, 시크하면서도 미니멀한 무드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블랙은 울 구십에 나일론 십인데 체크는 원단이 좀 다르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블랙은 정가 십구만 구천 원에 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서 십칠만 구천백 원이고요. 체크는 이십만 구천 원 정가에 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서 십팔만 팔천백 원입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바지인데 데님입니다. 엠엔지유에서 데님이 가끔 나오는데 지금 이번에는 흑청 데님으로 나왔더라고요. 핏이 스트레이트 핏하고 부츠컷 데님이 있는데요. 저는 부츠컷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었을 때 착용감은 면 백이라서 신축성이 많이 없어서 그게 약간은 단점이었는데, 사실 그 단점에서 주는 핏적인 탄탄함? 나풀나풀 거리지도 않고 원단감이 탁 잡아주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부츠컷 핏이 되게 이뻤습니다.
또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그레이 흑청 워싱이 되게 이뻤고요. 그래서 미니멀 룩 입을 때 뭔가 포인트로 입어질 것 같은 데님인 것 같습니다. 단점은 버튼플라이라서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데 이제 화장실 갈 때나 그럴 때 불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면 백이라서 신축성이 없어서 핏적인 거는 되게 이쁜데 단점은 약간 착용감이 좀 불편하다? 근데 워싱이나 뭐 핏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스럽게 잘 빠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정가 팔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 세일해서 칠만 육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엠엔지유의 이십 에프더블유 Fall Winter 시즌 아우터랑 이제 여러가지 리뷰를 해봤는데요. 음, 미니멀 브랜드로서 되게 괜찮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미니멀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열 명 중 아홉 명 정도가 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 번쯤 구경 가시거나 웹페이지에서 구경을 하거나 하면은 좋을 것 같은 브랜드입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